안녕하세요. 할미할비수제화분입니다. 저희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금요일 어, 다육이 공구가 있는 날이라서 몇 아이 소개시켜 드리려고 영상을 틀어봅니다. 스텔라라고 하는 아이가 이렇게 멋진 아이가 있네요. 근데 몸값이 아주 많이 거하더라고요. 네, 사이즈는 너무너무 좋고요. 요렇게 스텔라라는 아이들도 어, 요번에 공구하려고 몇 아이를 데리고 왔답니다. 네, 아우, 입장이 환엽으로 돼서 정말 정말 이쁘더라고요. 네, 아우, 이쁘죠? 너무 이뻐요. 요렇게 스텔라라는 아이들하고, 아, 두들레아과는 제가 초보라서 어, 겁을 내서 잘 못했거든요. 그래서 요번에는 한번 두들레아과도 한번 어, 소장도 하, 해보고 싶고 키워보기도 싶, 싶어서 요렇게 두들레아도 어, 몇 아이를 데리고 왔답니다. 네, 공구도 하고 제가 어, 소장도 한번 해보려고 두들레아들, 아, 그리고 어마어마합니다. 안손이라는 아이인데 이 자체적으로 풍기는 카리스마가 아, 멋집니다. 요 아이하고 요 아이하고 같은 안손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어, 환엽으로 된 아이와 이렇게 멋진 아이가 있는데 요 아이도 제가 소장하고 싶어 이렇게 한번 키워보고 싶어서 한번 데리고 온 아이입니다. 네, 공구도 하고 제가 소장도 하려고 이렇게 데리고 왔고요. 또 요쪽에 있는 아이는 또 요 아이도 틀려요. 요 아이 같은 경우는 이름표를 한번 잠시 볼게요. 어, 이 아이는 몸값이 그렇게 거하지는 않네요. 어, 브루트니라고 해서, 어, 근데, 어, 가격도 적당하고 요렇게 이렇게 분, 분이 뽀얗게 내려온 아이들은 너무너무 신비롭고 이쁘죠. 네, 요번에는 요번 가을 겨울에는 두들레아과도 한번 도전해 보려고 몇 종류의 아이를 어, 데리고 와봤고요. 그리고 요즘에 어, 레드 에보니라고 해서 아, 멋지죠. 레드 에보니 철, 철화인데 철화를 몇 점을 갖고 왔어요. 공구하고 공구도 하고 제가 한번 또 키워도 보고 하려고 이렇게 어, 레드 에보니 철화를 한번 갖고 와봤고요. 그 다음에 요렇게 보면은 <laughs> 여기는 제가 아, 실생으로 키웠던 아이들 한 일 년 반 정도 된 것 같아요. 근데 잎장도 요렇게 이쁘고 해서 요 아이도 제가 공구를 해보려고 합니다. 네, 이렇게 멋진 아이들도 있고요. 그 다음에 한번 잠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또 여러 종류의 다육이들이 있답니다. 이렇게 보면 네, 이렇게 해서 정말 이쁜 아이, 멜즈라는 아이도 있고 아르케인이라고 해서 이렇게 위에도 잎장이 이쁜 아이들도 있고요. 마리아, 에보니, 아, 엄청 많이 소장하고 있답니다. 네, 잎장이 이렇게 환엽으로 된 아이들, 아, 이쁘죠. 피멍이 그리고 발끝이 다 살아있는 아이들도 있고요. 아, 상당히 이쁘게 지금 자리를 잡고 있답니다. 아, 이 아이 같은 경우는 몸값이 거하고 사이즈가 좀 커요, 많이. 어, 솜니엄이라고 해서 사이즈가 상당히 커서, 어, 몸값이 상당히 나가더라고요. 요런 아이도 있고요. 네, 에보니들. 네, 아우, 요 아이는, 어, 목대까지 짱짱하게 있는 아이. 그 다음에 요 아이 같은 경우는 네, 레드 다이아몬드 펄. 요 아이도 몸값이 거하죠. 네, 너무너무 이쁘게. 그 다음에 콜라라빈이라고 요렇게 색감이 분이 살짝 있는 아이. 그 다음에 아가보이데스도 있고요. 퍼플 샴페인이 이렇게 쪼르륵 있고, 타이니 버거금도 있고요. 네, 흑장미, 라울금, 슈퍼비, 뭐 감시 여러가지. 그 다음에 요 아이들도 아, 이쁘죠. 콩코드, 온슬로금, 그 다음에 국장호, 홍노, 요런 아이들, 환희, 환희라는 아이도 카리스마가 장난이 아닙니다. 네, 금형도 꽃이 이렇게 올라와 있고요. 그 다음에 브루케이, 아직까지 꽃은 피우지 않고요. 요렇게 있는 아이들. 그 다음에 슈퍼클론도 이렇게 당당하게 멋지게 있고요. 그 다음에 철화들, 철화들도 이렇게 있습니다. 네, 사이즈가 상당히 커요. 엄청 많이 커서. 그 다음에 마디바, 마디바도 큰 아이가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고요. 아, 철화로, 그 다음에 철화와 쌩얼이 같이 이렇게 있는 아이도 있고요. 네, 이렇게 공구할 아이들 이렇게 살짝 보여드립니다. 요 아이 같은 경우는 메릴 엘일린 이라는 군생, 자연군생이라고 하더라고요. 멋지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메디, 메디나 금. 이렇게 코너 종류도 있고요. 아, 코너 종류가 장난 아니죠? 네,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수연, 수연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아이 이름은 상당히 이쁘네요. 이 아이도 케라리언, 케라리언이라는 아이도 이렇게 공구를 할 아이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이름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에 이름이 잘 보이지가 않네요. 아, 마케, 마케베리에, 베니아, 마케베리아 금도 있고요. <laughs> 여기는 집시금. 집시금은 어, 많이들 알고 계시죠? 저도 아니까 이 초보도 알고 있습니다. 요렇게 여러 아이들 공구하려고 요렇게 준비가 되어 있답니다. 네, 오늘 금요일 저녁 할미할비수제화분 밴드에서 공구할 예정이니 많이들 놀러 오세요. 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